오늘의 웹진 주요 와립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네오가프입니다. 난 이 삼십 프레임 논쟁에 너무 지쳤다. 니들은 모두 뭣이 진짜 중한지를 놓치고 있고 그게 콘솔 게이밍을 망치고 있다. 외국 커뮤니티는 스타필드 콘솔 삼십 프레임 제한을 두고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이곳 네오가프에서도 이 문제로 시끄럽고 삼십 프레임을 옹호하는 포스트가 올라왔습니다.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프레임이 당연히 삼십 프레임보다 좋지만 그게 게이밍의 핵심이 아니라고요. 글쓴이에게 다크소울 원은 끔찍하게 낮은 프레임으로 기억되는 게 아니라 인생을 바꾼 게임으로 기억됩니다. 어스 디펜스 포스 이천십칠은 마지막 협동 미션들에서는 십 프레임으로까지 내려갔지만 그럼에도 너무 재밌었기에 상관없었습니다. 만일 삼십 프레임이 못해먹을 프레임이라며 피한다면 진짜 혁신적인 게임을 같이 버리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식이라면 우린 과거 출시 때 다크소울도 언차티드도 기어즈도 지티에이도 버렸어야 했을 겁니다. 누군가 시대가 바뀌었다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 그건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며 영원히 바뀌지 않는 건 오직 게임의 재미라네요. 이 포스트에도 다양한 찬반 댓글이 달렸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한다부터 현세대 육십 프레임을 경험하고 난 뒤로는 다신 삼십 프레임으로 돌아갈 수 없다까지 여러 의견이 나왔습니다. 물론 삼십 프레임에 다시 적응하라면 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줘야 한다네요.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난 스타필드를 할 생각에 흥분됐다. 그러나 삼십 프레임 뉴스를 듣고 김 샜다. 새 콘솔의 핵심은 육십 프레임을 표준으로 만드는 거 아니었냐며 최소한 육십 프레임을 옵션으로라도 제공해야 한다는 기사입니다. 글쓴이는 과거 스카이림을 즐겼지만 베데스다 게임들엔 더는 큰 인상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베데스다 이후로 수많은 오픈 월드 게임이 나왔고 그런 현대작과 비교해 그들 게임의 결점이 자꾸 눈에 들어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엑스박스 쇼케이스에서 스타필드 사십오 분 분석 영상을 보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으로 글쓴이는 베데스다 게임을 기대하게 됐습니다. 분명 스타필드에는 신선한 아이디어가 가득 차 있고 게임 플레이에 흥미로운 요소가 많이 개입돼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선을 건설하고 승무원을 배치하고 미지의 영역으로 비행하고 뭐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는 우리가 실로 필요로 했던 것들입니다. 우린 그저 우주선을 쏘는 게 아니라 거기에 탈 수 있습니다. 행성 표면에 내려 직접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무역 거래를 해 억만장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가능성이 단순히 토드 하워드의 허황된 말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손에 잡힐 듯이 느껴졌습니다. 때문에 모두가 쉽게 스타필드 열광에 빠져들 수 있었죠.
그런데 이때 스타필드가 엑스박스에서 삼십 프레임 고정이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대체 왜일까요? 물론 공식 답변은 스타필드에 들어간 그 모든 시뮬레이션과 비주얼 충실도 때문이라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글쓴이는 이건 베데스다의 기술이 최신 게임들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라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베데스다 게임은 콘솔에서 늘 삼십 프레임이었다고 주장할지 모릅니다. 글쓴이 역시 평소 삼십 프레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스타필드는 헤일로 인피니티 이후 엑스박스의 첫 번째 메이저 triple A first party 작품입니다. 그냥 괜찮은 정도여선 안 되고 엑스박스의 첨단을 뽐내야 하는 겁니다. 게다가 스타필드는 이전 그 어떤 베데스다 게임보다 훨씬 더 액션 중심 게임입니다. 일 인칭 전투에서든 우주선 전투에서든 아주 많은 슈팅이 들어가죠. 스타필드엔 의지할 폴아웃식 배치 시스템도 없습니다. 그러니 삼십 프레임이 더 어색할 수밖에 없죠. 물론 글쓴이는 스타필드를 피씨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엑스박스 쪽 유저들이 화내는 것만큼 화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피씨와 콘솔 코드는 얽혀있기 때문에 피씨 퍼포먼스도 폴아웃 사 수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시 괜찮은 수준이나 막 엄청 좋은 건 아닌 거죠. 현재 엑스박스에게는 일체의 타협 없는 커다란 승리가 필요합니다. 필 스펜서가 육십 프레임 패치가 있을 거라고 말한 레드폴 재난 이후로 스타필드는 아무런 경고 신호 없이 아무런 잡음 없이 출시해야 합니다. 슬프게도 스타필드는 이미 그 측면은 달성하는데 실패한 듯 보인다네요. 퓨어 엑스박스입니다. 스타필드 삼십 프레임은 플랫폼의 문제가 아니라 창작자의 결정이라고 엑스박스의 필 스펜서가 말하다. 엑스박스 필 스펜서가 웹진 자이언트 밤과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스펜서는 너무 geek하게 들어가고 싶진 않지만 어느 지점에 이르르면 개발팀은 프레임에 관해 수평으로 길게 늘리던지 아니면 좁게 깊게 들어가던지 선택의 순간에 직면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즉 창작자의 선택인 겁니다. 엑스박스는 명백히도 플랫폼에 사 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돌아가는 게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건 플랫폼 문제가 아니라 창작자의 결정 문제입니다. 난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의 결정을 전적으로 믿으며 내가 플레이 해본 바를 믿는다네요. 또 스펜서는 게임을 산수 연습으로 바꾸고 싶지 않다며 육십 프레임이나 해상도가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긴 하지만 우린 그걸 엑셀 계산 같은 것으로 바꿔놓고 싶진 않다고 말했습니다. 창작자에게 최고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구를 주면 게임은 알아서 합당한 모습이 될 겁니다. 스타필드는 굉장한 게임이 될 거고 오늘 쏟아진 반응에 즐거우며 모든 게임에 일정한 스펙을 시작도 전에 강요하고 싶지 않다네요.
스펜서의 발언 몇 시간 전에 토드 하워드도 같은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스타필드는 엑스박스 콘솔에서 삼십 프레임 이상도 가능하지만 개발팀은 프레임을 고정시켜 일관성을 유지하는 걸 더 선호했다네요. 비디오 게이머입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개발자가 스타필드 삼십 프레임 제한은 게임이 미완성이라는 신호가 아니라고 말하다. 스타필드 삼십 프레임 제한 결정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지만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나온 게임 중 가장 멋진 게임 중 하나를 만들었던 개발자가 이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데니 칼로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시니어 환경 아티스트인데요. 인기 유튜버 드림캐스트 가이가 스타필드를 미완성이라 부르자 그 말에 응답했습니다. 그는 나 게임 개발자가 등판하겠다며 이건 스타필드가 미완성이란 신호가 아니라는 걸 분명히 해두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선택의 문제라면서요. 이 정도 규모의 게임에 육십 프레임은 비주얼 충실성에 커다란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내 생각에 베데스다는 더 매끈하고 덜 팝인 현상이 벌어지는 비주얼을 원한 것 같다네요. 물론 그 선택을 싫어하는 건 여러분의 권리라고 말했습니다. 이 답변을 듣자 드림캐스트 가이는 기존 발언을 취소하고 왜 스타필드가 삼십 프레임인지 이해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많은 멋진 게임 개발자들도 나서 왜 스타필드가 삼십 프레임인지 설명해 줬다면서요. 물론 여전히 스타필드가 콘솔에서 육십 프레임으로 돌아가길 바라지만 왜 아직은 그렇게 안 되는지 이해하게 됐다는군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스타필드 삼십 프레임 제한은 어마어마하게 쌓인 그 샌드위치로 제대로 설명할 수 있다. 최근 스타필드 다이렉트에서 프로듀서 제이미 말로리는 자신은 좀 더 해적질 루트로 가는 걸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두의 샌드위치를 훔쳐 쌓아둔 모습을 공개했죠. 말로리의 이 도둑질 공개는 웃길 뿐 아니라 왜 스타필드가 콘솔에서 삼십 프레임 고정인지 완벽히 설명해줍니다. 이 사실을 지적한 건 디지털 파운드리의 존 린네만입니다. 린네만은 샌드위치가 영상에서 그저 개그 요소로 쓰였지만 이 샌드위치 해적 컨셉이야말로 육십 프레임이 왜 달성하기 어려운 과제인지를 잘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전 베데스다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스타필드는 세계 속 모든 아이템의 장소와 위치를 추적하는 듯 보입니다. 게임의 규모를 생각했을 때 그 요소들은 계속 합산되죠. 그런 점에서 스타필드는 진정으로 역대 가장 인상적인 알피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비록 일부 팬들은 이 삼십 프레임 소식을 탐탁치 않게 여기지만 앞서 소개했듯이 소니 산타모니카의 개발자도 베데스다의 결정을 옹호했습니다. 즉 플스 개발자가 엑스박스의 결정을 옹호한 겁니다. 심지어 스타필드는 샌드위치 훔치기가 전부가 아닙니다. 사실상 스타필드의 모든 측면에 엄청난 양의 자유도가 들어가 있다네요. 아주 디테일한 캐릭터 생성 시스템부터 베데스다가 역대 건설한 가장 큰 도시를 탐험하는 일까지 말이죠.
윈도우 센트럴입니다. 스타필드는 핵심 문제를 갖고 있고 그건 엑스박스 프레임이 아니다. 엑스박스 쇼케이스에서 마침내 완전히 목도한 스타필드는 정말 끝내줬습니다. 이전에 결코 본 적 없는 스케일과 복잡도를 갖춘 스타필드는 스카이림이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샌드박스 알피지의 기준을 다시 한번 끌어올릴 것 같습니다. 스타필드가 제대로만 안착한다면 스타필드는 헤일로, 포르자, 기어즈 오브 워를 대체해 엑스박스 브랜드의 새 얼굴이 될 겁니다. 근데 일부 국가들에서만요. 현재 스타필드에 관한 커뮤니티 담론은 엑스박스 삼십 프레임 고정이라는 걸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세대가 시작했을 때 엠에스는 엑스박스 시리즈 X의 기준은 육십 프레임이 될 거라 주장했고 여전히 그 주장은 대부분은 사실입니다. 엑스박스 게임 거의 대부분이 육십 프레임 모드를 달고 출시하는 겁니다. 하지만 스타필드의 복잡성, 상호 연결된 시스템, 막대한 규모는 현 하이엔드 콘솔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현재로서는요. 그러나 이 프레임 논쟁은 일부 다른 엑스박스 팬들에게는 지금 주요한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엑스박스가 그 콘솔의 너무나 고질적인 문제에 다시 한번 빠져들고 있기 때문이죠. 이미 지난 몇 주 동안 스타필드의 언어 지원을 추가해달라는 청원이 다수 올라왔지만 쇼케이스 이후에는 그 요구가 더 거세졌습니다. 스타필드를 아랍어로 현지화해달라는 청원부터 한국어로 현지화해달라는 청원까지 다양하게 올라오고 있죠. 전세계 아랍어 사용자 수는 삼억 오천만 명, 한국어 사용자 수는 칠천오백만 명에 달하고 사우디아라비아와 한국은 둘 다 공식 엑스박스 서비스 지역입니다. 기사 송고 시점에서 스타필드는 오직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 일본어 음성만 지원합니다. 자막은 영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독일어, 스페인어, 일본어, 폴란드어, 브라질, 포르투갈어, 중국어 간체만 지원합니다. 스타필드는 정말 막대한 게임이고 대사만 수천 줄이 넘습니다. 잉글랜드 콘월어처럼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이용자만 있는 언어를 지원하라고 엠에스에게 요구하는 건 비합리적일 겁니다. 하지만 아랍 국가나 한국같이 엑스박스가 성장하는 핵심 지역을 엠에스와 베데스다가 누락시킨다는 건 다소 터무니없습니다. 더빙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자막 지원도 안 한다는 게 말이죠. 특히 엠에스는 미국과 영국 텃밭 바깥에서도 브랜드를 성장시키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한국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엑스박스 보스 필 스펜서는 한국어 현지화 요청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응답했습니다. 불행히도 우린 모든 게임을 모든 시장에 현지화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린 항상 시장을 분석하고 각 게임별로 피드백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아직 현지화 논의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답변하기 어렵습니다. 우린 계속 얘기를 나눠보고 피드백을 듣겠습니다.
스펜서의 이 답변은 올해 최대 엑스박스 기대작인 스타필드 하나 하려고 외국어 수강 강좌를 등록해야 하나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별로 위안이 되지 않을 겁니다. 물론 피씨 쪽에서는 모더들이 현지화를 스스로 떠맡아 베데스다 대신 무거운 짐을 아주 많이 짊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말로 그럴 필요가 없어야 합니다. 엠에스는 더 많은 현지화를 네이티브로 지원할 수 있을 만큼 아주 많은 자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엠에스와 협력해 일할 수 있는 에이전시들도 있습니다. 설령 어떤 이유로 풀 더빙까지는 안 되더라도 최소한 자막만큼은 제대로 번역할 수 있는 업체들이 있는 거죠. 미래에는 에이아이 도구가 자막 현지화 작업의 일부 어려움을 경감시킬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우린 아직 그 정도 수준에까지 도달하지는 못했습니다. 미묘한 뉘앙스, 농담, 유머, 현지 문화에 맞는 어법은 사람이 번역해야 하니까요. 엠에스는 이십억 명 게이머에게 도달하겠다는 그들 궁극의 목표를 오랫동안 얘기해왔습니다. 근데 대체 가장 근본적인 제약을, 즉 언어라는 장벽을 허물려 하지 않고 어떻게 수십억 명의 게이머에게 도달하겠다는 걸까요? 엠에스는 접근성에 관해 다른 대부분의 메이저 회사들보다 친화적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현지화 역시 중대한 접근성 문제입니다. 특히 제이 외국어를 배우고 연습할 자원과 시간이 없는 사람들에게 말이죠. 글쓰리는 지난 몇 년간 엑스박스에게 현지화 문제가 있음을 여러 번 기사로 써서 내보냈습니다. 엠에스는 자기들 핵심 시장을 제외하곤 그저 물건만 팔고 나몰라라 하고 있는 겁니다. 글로벌 입지가 부족하다는 건 여전히 엑스박스의 전세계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입니다. 근데 하는 걸 보니 당분간 그런 제약이 계속 이어질 것 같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레였습니다.